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차누하루입니다. 오늘 저는 모처럼 하루 쉬는 날이라 제가 좋아하는 카페에 가서 작업을 하려고 갑니다. 근데 카페 가기에는 조금 옷이 되게 깔끔하죠? 뭔가 항상 일만 하고 그랬어서 오늘은 좀 제가 기분이 좋아질 수 있게 제가 좋아하는 가디건과 제가 좋아하는 코트를 입었습니다. 기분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사실 어디 나갈 때 입으려고 산 건데 나갈 일이 없습니다. <laughs> 없어서 이 코트도 제가 작년에 샀는데 아마 5번도 못 입었을 거예요. 예. 그만큼 누군가를 만나러 갈 일이 없는데 그럴 일이 자주 생기면 좋겠네요. 네. 다들 주말에 뭐 하세요? 혹은 취미라든가. 저는 제가 조금 그래도 다행이다라고 생각하는 건 제 취미 중에 하나가 카페에서 책 읽기입니다. 이게 한적하고 한가롭게 책을 읽는 재미가 쏠쏠해서 한 달에 한 4-5권 정도 읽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소설은 진짜 못 읽겠더라고요. 너무 허구적이고 저는 상상력이 좀 약한 편이라서 좀 이해가 안, 이해는 가는데 상상이 안 가요. 상상이 가도 계속 이게 왜 이렇게 되지? 이게 맞아? 약간 그러한 느낌들이 계속 들어서 소설은 가급적이면은 아니야, 가급적이보다 읽어봤는데 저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주로 시나 에세이, 차라리 수필, 산문책, 어떤 경험담 요런 것들을 좀 좋아합니다. 근데 그런 것도 읽다가 한 번은 너무 다 같은 이야기만 써놔서 질려서 한 몇 달 동안 안 읽다가 최근에 다시 또 읽기 시작했어요. 오늘 가서 밀린 유튜브 작업도 좀 하고 책도 읽고 또 조만간에 있을 촬영 대본도 좀 보고 유튜브가 많이 밀렸습니다. 제가 그동안 찍어놓은 영상들이 없어서 사실 어떻게 <laughs> 영상을 올려야 될지도 잘 모르겠어요. 근데 그것도 어느 순간부터 제 취미가 된 것 같아요. 뭔가 제 일상을 기록하는 용도로 하던 게 좀 저의 조그마한 활력소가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네.
뱅쇼 알람 안 맞춰? 뱅쇼 알람 맞춰놨어?
아니, 그냥 상태 보고 그래 난 장인이
상장 예정이네.
거기 어느 말인데?
거기는 이제 원래 저랑 부친이 오라고 한다기보다는 원래 또 같이
얘기를
비싸다. 먹다 남은 피자 포장 귀엽죠? 레고 끊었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못 끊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되게 괜찮은 제품이 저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합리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사실 그걸 사려고 갔거든요. 근데 내년 1월 1일에 나온대요. 아, 저 원래 딱 사서 이렇게 다 자랑하고 싶었는데 온라인 배송을 시켜야겠습니다. 재밌을 것 같아요. 원래는 그게 되게 큰 버전이 있는데 좀 부담스러운 금액이었거든요. 그것도 한 20에서 30 정도? 근데 또 좀 작은 버전으로 나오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요번에 다행히 좀 미니어처 같은 느낌으로 나와서 좋은 소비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좋아하는 옷을 입고 나오니까 휴일에 괜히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느낌 좋다.
좀 가끔씩은 스스로를 위한 이런 게 소확행일까요? 저는 아직 소확행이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게 소확행이라면 저는 오늘 소확행을 즐겼습니다. 뿌듯. 다들 저녁 잘 보내시고요. 또 다른 이야기로 또 다른 하루로 돌아오겠습니다. 또 어떤 하루가 시작되고 어떤 하루가 저에게 주어질지 뭐 아무도 모르지만 뭐든 있겠죠. 한번 열심히 아니야, 열심히 안 할래요. 그냥 살래요. 네. 열심히는 너무 아니야. 그냥 살래요. 이제 열심히 안 살래요. 그냥 대충 살겠습니다. 대충 지금 즐길 수 있는 거 즐기고 주어진 것에 그냥 노력하고 그렇게 살래요. 네. 그렇게 정했어요. <laughs> 아무도 저한테 뭐라고 말은 안 했지만 그냥 그렇게 정했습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.